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리니지M 스턴장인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무너지는 섬 컨텐츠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어, 무너지는 섬은 여러분 아홉 시 이십 분 금요일이랑 토요일 아홉 시 이십 분에 하고요. 그래서 여기 마크 뜨면, 오른쪽 마크 보이시죠? 마크 뜨면 바로 여러분 들어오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늦어요. 그리고 간단한 기본 세팅은 매너 모드를 해제하셔야 돼요. 설정 가셔가지고 여기에서 지금 어, 매너 모드 있잖아요. 매너 모드를 해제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 획득에서 먼저 우선은 사실 저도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일단 전 네 개를 다 끕니다. 그 다음에 달리기를 저는 써요. 그래서 변신은 주로 블랙 위자드를 씁니다. 아니면 뭐 본인 편한 거 하셔도 돼요. 근데 저는 블랙 위자드를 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에보를 내려놨죠. 그 이유는 뭐냐면 그 원거리들은 상관이 없는데 저는 암기라서 원거리 공격이 없어요. 물론 있습니다. 그 장풍. 그런데 장풍으로 했다가는 너무 엠피가 많이 달아서 날아가요. 그래서 뭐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엠틱이 좀 안 되시는 분들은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 엠틱이 엠틱이 팔이네요. 그러면 여기서는 인형을 바꾸는 게 좋아요. 모르니까 뭐 서큐버스 될까 뭐가 될까 엠피 많이 가는 걸로. 어, 원래 보통 서큐버스 퀸이 십오인데 근데 저는 무게나 이런 것 때문에 그냥 퀸으로 할게요. 서큐버스 퀸 소환해 놓고, 그 다음에 어, 창고에서 요거 한 열 개 정도 찾아 놓으면 됩니다. 잠시 자동으로 먹어보겠습니다. 그러면 엠피 차는 거는 꽤 빠를 거고요. 혹시 마단 있으신 분들은 마단으로 쓰셔도 크게 무방합니다. 자, 시작이 되면 무조건 띱니다. 오, 오토 누르고요. 그 다음에 아, 이거는 꺼야 됩니다. 켜놓으시고, 꺼야 되는 게 아니라 꺼져 있다면 켜놓으시고요. 엠피 관리해야 되니까. 그래서 지금부터는 무조건 에볼만 날려줍니다. 그러면 알아서 여기는 고대 주화가 어, 차요. 그리고 고대 주화가 다 차면 그럼 그때부터는 그냥 편안하게 다시 아까 원래 거 다 켜고, 그래서 그냥 열심히 땅에 주워, 땅에서 떨어져 있는 지금 여기 변코인, 어, 제작 인형코인 있잖아요. 이런 거 그냥 먹어주면 됩니다. 되게 간단하죠. 그래서 여러분 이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처음부터 이 코인을 막 먹는데, 저도 맨 처음 첫날엔 그렇게 했어요. 네, 그렇게 하시지 마시고 지금 처음에는 이렇게 코인을 먼저 먹는 것보다는 고대 주화가 더 먼저입니다. 그래서 에볼 많이 던지면서, 그리고 이때 엠피 회복이 자동으로 되는 게 좋아요. 뭐, 뭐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보스 잡았나? 금방 다 찼네요. 이렇게 다 차면 바로 바꿔줍니다. 어차피 매너 모드는 계속 꺼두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네 개를 켜두시면 그러면 이제 주화를 먹기 시작하죠. 이제부터는 주화 사냥입니다. 어차피 몹은 안 잡아도 돼요. 몹은 나중에 뭐 잡고요. 지금은 이렇게. 그리고 여기 이제 성격 급하신 분들은 여기 위에 보면 지금 주화 마크 있잖아요. 그럼 저 사람 잡으면 돼요. 근데 저는 사실 뭐 저의 개인적인 목표는 딱 이 단계까지만 통과하면 됩니다. 이 단계 통과하면 두루마리를 두 개 주거든요. 두루마리랑 명코랑 주는데 저는 딱 이 단계까지가 목표예요. 그래서 어차피 그 다음은 보니까 금방 주더라고요. 사람들이 제가 저는 같은 경우는 영인이 없어요. 제 사정 아시, 아시겠지만 되게 이 영웅 운이 없어서 너무 안 모이더라고요. 그래서 많이 안 모여서 영웅 없는데 뭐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영웅 없어도 영웅 없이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싸우면서 아이템 모으고 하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다니시면은 많이 모이죠. 코인. 오늘 아까 오늘 몇 개 시작이나? 영코는 칠만 구천오백오십오 개, 그 다음에 전코는 칠만 오천육백칠십삼 개, 인코는 사만 오천 개네요. 열심히 이거 모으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는 고대 주화를 다 찾죠. 백 개 다 채웠기 때문에 굳이 주화는 신경 안 써도 되고 이제는 그냥 열심히 코인만 모으면 됩니다. 이게 제 할 일이죠.
어, 되게 간단하죠? 코인만 열심히 먹으면 돼요. 네. 이게 끝이에요. 음, 아직 이제 뭐 좀 싸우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자기 가서 이제 저는 심연이라서 저왔으면 끓이지 마시고, 네. 그러면 영변들 치지 마시고 알아서 본인이 만만하다 하시는 분들 잡으세요. 네. 저는 사실 이 단계까지만 하는 게 제 목표라서 누굴 죽이거나, 네. 그리고 여러분 참고로 여기서 죽어도 그냥 마을 갔다 오는 것 뿐이에요. 그래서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그냥 죽으세요. 어차피 어, 저처럼 이렇게 레벨이 낮은 분들, 저는 지금 레벨 칠십이잖아요. 칠십이가 뭐 순위권 되는 건 불가능하고, 보통 우리 서버 보니까 백육십 방에서 뭐 백칠십 방 이런 정도 분들이 순위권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괜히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그냥 이렇게 저처럼 빨리 백 개 채우고 다음에 코인 먹기, 이게 제가 봤을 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겠죠. 지금 이렇게 하고 있죠. 열심히 먹습니다. 사람들이 잡아놓으면 먹고 편하게 먹, 먹어서 됩니다. 그래도 그냥 먹어주세요. 먹을 수 있으면 많이 먹어주시는 게 좋습니다. 레버를 던져도 되고요. 어차피 저는 다 찾기 때문에 뭐 굳이 레버를 던져서 뭘 받을 필요도 없고, 그래도 모르니까 그 가끔 보스 나왔을 때는 템이 쪽이 떨어진다더라고요. 그래서 보스 정도는 같이 잡으면 좋은데, 근데 보스가 있네. 알, 알이요, 알. 알 좀 깨졌죠. 순식간이죠. 의미가 없죠. 편한 마음으로. 세상 변화되냐? 저는 다음 단계 무조건 가니까 지금 몇 개 먹었어, 추가. 주가 백칠 개입니다. 여러분 이게 뺏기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이거 날 죽이면. 근데 뭐 뺏기면 뺏기면, 뺏겨도 될 것 같아요. 저는 백, 백, 몇 개, 백십구 개라서 뭐 몇 개 뺏기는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뺏기기 전까지. 그러니까 죽이 안 죽어요, 웬만하면. 그리고 참고로 그 달리기 하시면서 이게 magician, dark magician인가 이름이? 네, 아, 블랙 위자드네요. 블랙 위자드 해두시면은 진짜 앵간하게 원톤으로 하시는 분들 아니면 웬만하면 여러분 안 죽습니다. 보통 여기 오시는 분들 방어가 백십 방 넘잖아요. 칠십이 넘고. 그래서 웬만하면 안 죽어요. 그래서 편안한 마음으로 다니시면 됩니다. 가기 편하지 않으시고. 그렇죠. 다 먹습니다. 편하게. 뭐, 뭐 어때요? 보스 뭐지? 그랬나? 이거 나온 것 같은데 무슨 시간에 죽을 것 같아요. 그냥 오토 먹고 열심히 랩을 던지고 이렇게 하면 되죠. 네, 간단하죠. 아이템 먹으시면서 랩을 던지고 아이템 먹고 뭐 이런 게 전부예요. 엠피 관리 하시고요. 이제 사 분 남았잖아요. 그럼 이때부터 이제 슬슬 사람들이 아직 못 채운 사람들은 남을 죽이기 시작합니다. 잘 도망다니세요. 먼저 랩을 한번 던져주고 먹자 해서 잡으면 먹고 잡으면 말고 그렇습니다. 오늘 잘 먹네요. 네. 오늘 영상 찍는다는데 더 잘 먹습니다. 이 전에 영상을 몇 개 찍었는데 이렇게 말하면서 찍는 거는 거의 처음인 것 같네요. 그래서 이 영상 잘 편집해가지고 제가 올려드릴 테니까 아직 무너지는 섬 컨텐츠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혹시 처음 하시는 분들, 이제 막 칠십 대 가지고 어떻게 해야 되나 하시는 분들 이 영상 보고 오시면은 훨씬 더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어, 고렙들, 그러니까 팔십 렙 이상 하셔가지고 좀 이상도 좀 하시고 하시는 분들은 뭐 위에 레벨 상위 레벨 가도 좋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그런 생각이 없고요. 해보니까 보통 오백에서 오백이 정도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냥 뭐 다음 삼 단계 가면 죽는다는 거예요. 그냥 죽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소과금, 그러니까 소과금 이렇게 저렴하게 하시는 분들은 그냥 이 단계 정도 생각하셔가지고 두루마리 두 개 받는 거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게 제일 좋을 것 같아요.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어차피 늦은 말이 느리지 않습니까? 우리는 와서 코인 먹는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코인 잘 먹어간다 해서 코인 열심히 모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고렙들은 열심히 저희들 사냥해가지고 많이 먹고 우리는 그냥 열심히 코인 먹는 게 제일 좋아요. 치잖아요. 치면 그냥 도망가면 돼요. 굳이 그렇게 싸울 필요도 없고. 근데 저는 원래 이제 그 싸울 들어가면 싸우긴 하는데 싸워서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그냥 저렇게 빨리빨리 도망다니면서 아이템 먹고 이게 이득이죠. 음. 같은 경우 그렇잖아요. 네. 싸움 좋아하시는 분들 싸우고 재밌습니다. 네. 근데 저는 그러지 않아서 그냥 때리면 맞고 그러면서 그냥. 근데 참고로 배리가 안 돼요. 이게 중요한 게 이게 안 됩니다. 배리. 얘가 안 돼요. 그리고 얘가 안 됩니다. 그래도 어떻게 안 되니까 여러분 아무리 도시도 못 도망갑니다. 그러니까 달리기 빠른 놈을 잡으셔가지고 이렇게 뛰어다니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여러분 뭐든지 본인 편한 걸로 하시면 되는데 난 달리기 빠른 게 장점입니다. 그래야 안 죽어요. 설마 뭐 투턴으로 죽지 않죠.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달리기 빨리 다니시면서 먹고 달리기 떨어뜨려 놓은 코인 먹고 하는 게 저 같은 여러분들 이 영상을 보는 소과금 또는 극소과금 또는 무과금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하시면은 무려 어, 이 무너지는 섬을 잘 즐길 수 있습니다. 유튜브 같은 데 보면 이제 센 분들 있잖아요. 용 캐릭터, 신하나 아니면 드슬 변신 이런 분들은 사실 뭐 일 등도 하고 순위도 하고 우리 서버에도 그런 분들 많이 있더라고요. 어제 같은 경우 엊그제는 일 등 나왔고 어, 그냥 지난주에 일 등 나왔었고요. 우리 서버에서. 그다음에 어제는 이 등 하셨는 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렇게 다 됩니다. 센 분들은 이 라인들은 되는데 저는 뭐 그런 것도 없고 그냥 조용히 코인 먹으면서 그런 마음으로 게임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렇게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치면 도망가고 나는 그냥 코인이나 먹자. 코인 잘 먹죠. 오늘 코인 잘 먹고 있어요. 이따 한번 결산해볼게요. 몇 개나 먹었는지. 오늘 좀 코인 잘 들어오는 것 같네요.
앱을 던지고 나 보면 한번 나 볼 수 있는 거 생기고 그러면 먹고 일 분 남았습니다. 일 분 되면 이제 어 아직 이제 막 마음 급한 사람들이 막 아무나 치기 시작하는데, 보통 사람들이 다 그렇잖아요. 희귀변신, 희귀변신부터 칩니다. 근데 아까 말했듯이 다크는 희귀변신 중에서도 좀 빠른 라인에 속해서 잘 안 죽어요. 웬만해서는. 그러니까 편안하게 잘 도망다니시면 됩니다. 세상 편하죠. 네. 네. 그 특이한 아이템들이 있는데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영상은 용캐리끼리 보는 게 아니라 이제 막 무너지는 섬이 뭔지 궁금하시는 분들이 이제 막 보는 거기 때문에 그런 거는 사실 저도 몰라요. 사실 써본 적도 없고요. 보기만 했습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그 고래 전사들이나 고래 기사들이죠. 그런 분들 하는 거 보기만 했고, 저도 사실 잘 몰라서 설명드리기 어려우니까 그거는 뭐 인터넷에서 한번 찾아서 보시고요. 그냥 우리는 일 단계, 이 단계 통과해가지고 두루마리나 먹자. 그게 가장 키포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너무 많은 욕심을 부리면 오히려 다칩니다. 그래서 다치지 않게 이렇게 아이템 잘 먹으시면서 이 단계 갔죠. 그럼 마찬가지로 바로 얘 끕니다. 아까 말했죠. 획득해서 바로 다 끄고요. 열심히 또 앱을 던지면서 먹으러 다니세요. 자, 지금 아이템 먹을 때가 아니에요, 여러분. 지금부터 아이템 먹으러 다닙니다. 아이템은 다가 지금 앱을 막 던지면서 주화부터 먹어주세요. 최대한 열심히 아이템 먹을 때 아니에요, 여러분. 미리 말씀드리지만 절대로 아이템에 손대지 마시고 지금은 열심히 주화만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다 보면 주화가 여섯 개 보이네요. 이게 운 좋을 때는 막 대량으로 막 떨어지고요. 안 좋을 때는 계속 안 나오더라고요. 우선 이렇게 앱을 막 던지면서 그냥 막 다닙니다. 막 치고 다니다 보면 보이게 돼 있어요. 빨리 보이면 좋은 거지. 빨리, 빨리 보일수록 좋은 거니까 일단 빨리 빨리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모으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아까처럼 땅에 떨어지는 코인들을 열심히 모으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게 원거리 하시는 분들은 요거, 요거, 요거 타겟팅 바꾸시면 괜찮아요. 근데 저는 원거리가 아니라서 타겟팅 바꾸기 좀 게 아니라서 원거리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가운데 타겟팅 바꾸면서 하면 진짜 짱 빠르겠죠. 네, 좋아요. 좋은 거 하실 것 같습니다. 원거리 분들은 네, 원거리가 아니라서 열심히 타겟팅 바꾸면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처음부터 인형 주는다고 어, 인형이 빠져있으면 다음 단계로 못 나갑니다. 이게 다음 단계로 가는 그 좀 두루마리가 지금 제 칠십이 레벨 기준으로 칠십이 레벨 기준으로 최상급 보상, 최고 보상인가요? 그러면 제가 열 개 쓰면 일 점 구 퍼센트 주더라고요. 일단 한번 다시 한번 볼게요. 같이. 네, 간단하죠? 어, 여기 나왔다. 이게 생각보다 잘 안 보이죠, 지금. 아까보다 두 번째 빨리 잘 안 보이더라고요. 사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다른 거. 여기도 많네. 오휴. 열심히 지내고 쏘고 있죠. 그럼 복단장했습니다. 사람 실수, 어차피 사람 신경 안 써요. 신경 안 쓰고 그냥. 아, 미안, 미안, 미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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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하다고. 아, 실수, 실수, 실수. 새끼야. 실수, 사람 실수 있지. 그거 가지고 따라와서 치네. 미안하니까. 하고 있는데, 못 나옵니다. 오휴. 그래서 이따가 안 붙으면, 그렇네요. 열다섯 개, 사십육 개밖에 못 모았어요. 뭐, 이거 안 되고, 아이, 치지 말라고. 어, 컨트롤 개판이네요. 뭐 이러다가 좀 맞을 수가 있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그냥 컨트롤 하지 말고, 그냥 에프칠만 열심히 눌러야 되겠습니다. 와, 고대 몽환에서 희귀. 뭐야, 이거 먹었어. 여긴데. 와, 희귀. 아, 그래 보다 보니다. 보드 자꾸 힘이 오네요. 아, 좋겠다. 치면은, 이거 나오네요. 이거 보자, 희귀 나오네. 주화가 육십일 개 모았고요. 얼른 모아야 할 텐데, 빨리 안 보이네, 주화가.
네, 주화를 모으시고 오 분 이 분 동안 남았네요. 남은 상황에서 주화가 너무 잘 안 보이고 있어요. 주화가 뭐야, 이제 이 단계까지만 찍어놓으면 되는데. 어, 그러면은, 맞아, 암기는 활을 못 둡니다. 여러분 알아세요. 암기는 활을 못 두기 때문에 암기의 유일한 무기는 에볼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에볼밖에 할 게 없으니까 에볼 열심히 쏘시기 바랍니다. 그게 유일한 무기예요. 에볼. 체력 삼십구 이하 남 들어오신 다음에 에볼 던지기, 이게 암기할 수 있는 가장 유일한. 그 다음에 혹시 예, 속해 있으신 분들은 속해 치셔도 좋습니다. 그러면은 어, 대신 속해의 단점은 엠피가 빨리 달아요. 너무 보여드릴까요? 이길 수 있는데 속해로 하면 속해의 좋은 점은 쿨 타임이 엄청 빨리 돕니다. 그래서 보이시죠? 방금이랑 다르죠? 쿨 타임이 빨리 돌아서 좀 더 에볼 많이 쓸 수 있는 장점이 있죠. 보이시죠? 네. 뛰어다니면 귀엽죠? 속해. 생각보다 주화를 안 주네요. 이 탄에서는. 그렇듯이 이 탄은 주화를 잘 안 줘요. 빨리 주화 뭐야? 그 다음에 모토 이거 풀고 아이템 아, 명폴 볼 텐데 주화가 안 주니까 없네. 좀 생각보다 야수가 빨리 안 주는 것 같아요. 그래도 한 방에 팍 튀겠지? 네. 오케이, 그래서 다 내려놨는데 여러분 제가 저거 내려가거든요. 내려오니까 앱이 진짜 빨리 달더라고요. 그래서 내려놓는 거는 사실 강추하지 않고요. 클릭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화 뜨잖아요. 그래서 주화 뜨면 여러분이 주화 뜬 사람 때려가지고 잡아서 먹어도 되는데 네, 이 에볼만 던지겠습니다. 어, 근데 너무 안 주네. 빨리 나와. 팔십 개. 오케이, 이십 개만 더 먹으면 한 두어 마리 잡으면 될 것 같은데. 너 줘라! 오케이, 여덟 개. 그럼 열 개만 먹으면 됩니다. 조금만 더 먹으면 될 것 같은데, 정말 이게. 자, 좋아. 그래서 사람들 다 이제 풀고 이렇게 코인 먹는 사람도 있죠. 저런 사람들은 지금 이제 샀을 겁니다. 그래서 코인 먹는 걸 거예요. 확실히 이 속해가 에볼보다 빠르죠. 문제는 엠피가 빨리 간다는 건 엠피가 이게 그게 안 돼요. 관리가. 아, 오, 일 분 남았는데. 아이고, 아이고, 끝났네, 이거. 나타나고 싶진 않은데. 다시 또 저는 오케이. 오케이, 열다섯 개. 오케이, 끝. 이제부터는, 오케이, 다행이네. 마지막에 막판에 됐네요. 도망다녀야지, 이제는. 이제는 죽으면 안 됩니다. 죽으면 뺏긴다고 그랬으니까, 저도 아직 뺏겨본 적은 없어가지고, 죽지 않기, 죽지 않고 돌아다니기만 해야 됩니다. 지금부터는. 누구한테 괜히 걸려가지고 죽지 마시고, 여기서 획득해서 요거 네 개만 빨리 켜놓고, 누가 때리면 도망다니기, 그냥. 이게 제일 상식입니다. 아이템 먹어야지. 아까 먹은 코인을 열심히 먹어줍니다. 스턴만 안 걸리면 웬만하면 죽지 않을 테니까, 스턴 안 걸리게 노력하시고, 오이, 그냥, 오이, 알고 시작했어. 아, 하면서 너무 좋다네요. 아무튼 저는 이 단계까지 갑니다. 이 단계까지 딱 해서 깔끔하게 이 단계 보상까지 받으면 개인적인 무섬은 목표 완료죠. 목표 완수죠. 완료가 아니라 미션 컴플리트입니다. 오휴, 네, 지금 이 탄이에요. 오케이, 저는 잠깐만 먹으면 되니까 열심히 사냥해서 내 것만 쫙 먹으면 되니까 옮겼습니다. 네, 일 분 삼십 초 남았죠. 이때 죽으면 안 돼요. 그러면 됩니다. 그래서 죽지 않도록 노력하시고, 어우, 다 돌아다니죠. 여러분 주화 잡으시면 돼요. 네, 계신 분들은 잡으시고, 말했듯이 저는 약해요. 그래서 수가 없어요. 그냥 도망다닙니다, 열심히. 그리고 특히 조심하실 게 이제 다음 스테이지 가면 아, 애들이 너무 잘, 저를 잘 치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그냥 맞다가 죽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종이 좀 챙겨갔는데 종이빨이 못 따라갈 정도로 센 사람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에고를 날리는 건지 아니면 그 스킬 날리는 모르겠지만 그냥 누가 친지도 모르고 그냥 죽어요. 너무 슬프게.
그냥 이 단계까지가 제 최종 목표입니다. 이 단계까지만 딱 하고 삼 단계에서는 아마 순식간에 죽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죽더라도 너무 슬퍼하지 마시고요, 여러분. 모든 사람은 죽습니다. 모든 유저는 한 번 정도 죽겠죠. 근데 저도 뭐 죽어도 별로 신경 안 써요. 왜냐면 어차피 거기서는 보니까 센 캐릭터들도 죽더라고요. 계속 쓰면 그 자폭으로도 죽고요. 어색하게 어, 어, 나 치지 마. 나 치는 거. 아. 그러면 그냥 저기 도망다니시면 됩니다. 괜히 싸우지 마시고 싸우다가 코인 뺏기면 그게 문제니까 뺏긴다고 하더라고요. 정확하지 않은데 뺏긴다고 하니까 뺏기면 재수없게 못 들어오면 짜증나잖아요. 그래서 조금 도망 다니시기 바랍니다. 어떤 분들 저처럼 이렇게 소과금 분들은 조금 저는 사실 중요한 소금이죠. 소도 아니죠. 소금입니다. 자, 다음 삼 단계 가면 일단 가운데로 무조건 모여야 돼요. 가운데로 가세요. 가운데로. 가운데로 무조건 가시기 바랍니다. 어떻게든지 가운데로 가셔야 여러분들이 오래 살 수가 있어요. 가운데로 가야 됩니다. 가운데 지금 보이시죠? 다 가운데 뛰는 거. 나도 가운데로 뛰어야지. 이렇게. 렉이 좀 걸리긴 하지만 어마어마하죠. 렉이 걸리긴 하지. 벌써 날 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쭉 달고 있죠. 피가 막 달고 있어요. 변신을 바꿔봐야 되겠다. 귀여운, 귀여운 소캐로 바꿔놓으면 누가 나를 안 치지 않을까? 그러면 좀 조그만 거. 조그만 거 이런 걸로 바꿔놓으면 누가 나를 못 치겠죠? 안 보여가지고. 이렇게? 그게 아니네. 엄청나게 맞고 있네요. 피가 왜 다는지 모르겠어요. 이게 누가 날 때리는 건지. 어, 피케이도 안 떠요. 근데 피가 막 달고 있죠, 지금. 그냥 원래 다는 건가, 이게? 하늘에서 뭐 떨어지면서. 잠깐만, 어, 뭐야, 뭐야. 이게 내가 왜 다는 건지 모르겠어, 지금. 나는. 왜, 뭐, 뭐 때문에 다는 거예요, 지금. 하늘에서 떨어지는 건가? 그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피가 달고 있죠. 왜 그런지 모르겠지.
캐릭터가 위험합니다.
그러니까요. 캐릭터가 위험해요. 이유가 뭔지 모르겠어. 이게 왜 그러지? 이게 뭐 광역 마법으로 그냥 맞는 건가요? 누구나? 아무나? 아니면 누가 날 치는 건가? 아니면 누가 뭐 더, 뭐지? 이유가 뭔지 모르겠지만 죽을 것 같네요. 주홍이 왜 이렇게 없어가지고. 아, 죽겠다 그냥. 표현한 마음으로 원래 처음부터 여기까지 오는 게 제 목표였기 때문에 지금은 뭐 죽어도 그냥 편안한 마음으로 한 지금 한 팔 분 남았잖아요. 그럼 죽은 다음에는 마을로 가서 마을에서 다시 이제 열심히 사냥하시다가 한 일 분 정도 남겨놓은 다음에 전 돌아가거든요. 왜냐면은 그 열 시 월보 해야 되기 때문에. 죽었죠? 죽었나? 네, 죽은 것 같아요. 어휴, 그래도 오백오십팔 등 했네요. 괜찮습니다. 마음에 들어요. 이 정도면. 다시 이제 가가지고 이제 아이템을 다시 열심히 먹어야 되죠. 얘로 가서 어, 지금 좋으니까 안 돼. 나올 일 없으니까 그냥 가자. 그래서 이제는 그냥 막 치면 됩니다. 그냥 막 먹으면 돼요. 누가 치면 죽고요. 괜찮습니다, 여러분. 그냥 열심히 이렇게 아이템 먹고 다니는 게 최고입니다. 그러면서 먹고 먹고 먹자 하면서 뭐 약간 안 켜놨나? 켜놨는데 레벨 때부터 코인 열심히 먹으면 돼요. 그렇게 하셔서 이거를 어, 일 분 한 일 분 정도까지 주면 됩니다. 왜냐면 여기 알아야 여기 알아야 되는 게 걸리는 거 맞아. 내 거야. 아, 오케이. 여러분 알아야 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여기는 리스로밖에 못 나갑니다. 리스 하셔야 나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는 귀환으로 못 나가기 때문에 여러분 일 분 남겨놓고 리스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러면은 다시 여기 자기 본 서버 가가지고 게임을 할 수 있어요. 본 서버에서 다시 하셔야 되니까 일 분 남겨놓고 바로 가시기 바랍니다. 이게 성공이 있구나. 성공을 가야 되겠네. 그러면 그럴 것 같아요, 느낌이. 오케이. 잡으면서 이제 더 이상 이제 저한테 무의미하니까 오, 어? 이렇게 열심히 잡으면 됩니다. 몇 번 잘 먹고 있죠. 이런 식으로 먹으면 돼요. 이제 어차피 빨리 필요도 없고 하니까 이런 식으로 바꿔서 네, 이 금들 그 빛을 고정하고 싶은데 어마어마하게 오랫동안 쓰고 있습니다만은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별거 없죠? 사람 별로 없고, 그래서 아니 이번에 사람 별로 없네 이쪽에. 그래서 열심히 잡고 있습니다. 어, 이제 싸우나 리덕션 이렇게 싸우세요. 말했지만 여러분, 우리는 싸우는 게 목적이 아니에요. 그래서 몹 잡아가지고 우리가 먹고 싶은 거 먹으면 그 금빛 보죠? 고대주화 두 개 받으시고, 그러면 두 개 다 풀어보면 먼저 하나 풀어볼게요. 얘부터. 얘 풀어보면은 보세요. 일 단계 거 풉니다. 그러면 이렇게 명코, 그 다음에 병코, 인코가 오십 개씩, 그 다음에 두루마리, 두루마리 바로 먹어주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풀면 두 번째 거는 천 개씩이죠. 그래서 오늘 천, 총 코인들을 천오백 개씩 먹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축, 여기 아인 소모 있잖아요. 근데 아인이 지금 없잖아요. 그래서 얘는 그냥 가볍게 쿨하게 먹어줍니다. 이런 거. 백 먹어주면 요 아인이 다 떨어지면 이제 미션 클리어 되겠죠. 끝. 되게 간단하죠. 네. 잡아주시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매너를 풀어도 되는데, 아, 매너를 해야 되는데, 매너 하면 근접 같은 경우는 먹을 수가 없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매너를 풀고 다닙니다. 그래서 매너 풀고 열심히 갖고 가시면 돼요. 간단하죠? 또 싸우면 그냥 도망가면 되고, 왜냐면 우리의 목적은 최대한 많은 코인을 단기간에 모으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것만 신경 쓰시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저쪽 그 아까 삼 단계 거기에서 사람들 지금 피 말리면서 신경전 하면서 지금 하고 있겠죠. 그냥 이렇게 코인 먹으면서 이게 제일 좋아요. 사람들 여기 진짜 많은데 아직까지 핵입니다. 하나 어차피 나가면 현실이 양해하죠. 아인을 열심히 풀고 있습니다. 그 아인을 여러분들이 만약에 좀 빨리 쓰고 싶으신 분들은 시련 던전 한번 더 걸으세요. 그러면 됩니다. 시련 던전 보시면 금방 빠지겠죠. 근데 저는 뭐 아까 봤기 때문에 굳이 시련 던전 다시 뽑지 않고 이렇게 그냥 잡으면서 눌러만 뭐 하면 되겠죠. 근데 영변이야. 삼 분 남았네요. 이 분만 더 하고요. 그 다음에 저는 마을로 돌아갈 겁니다. 아, 근데 요즘 작업장들이 월급이 너무 많이 나와가지고 월급을 못 깨요. 너무 힘듭니다. 월급 깨기가. 작업장들 그렇게 좀 처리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작업장이라고 월급을 하지 말라는 건 아닌데 와가지고 맨날 문제 이렇게 죽어요 순식간에. 그러니까 공간만 차지해가지고 마지막에 결국 딜이 부족해서 못 깨더라고요. 어 이거. 어, 열 명 남았, 백 명 남았나 보네요. 백 명부터는 이제 다 예, 길게 있어요. 보상이 근데 보상하고 센 사람들이 이야기지. 보상은 이 무너지는 섬 보상은 이건 뭐, 보시 보여드릴게요. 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일 등은 요거 한 번 주고, 이 등부터는 뭐 희변 주고 일, 이, 삼 등 이렇게 있는데, 이 등은 뭐야? 영웅, 봉인, 그 다음에 삼 등은 영웅, 방어, 봉인 주고요. 그 다음에 사 등부터는 희변, 그 다음에 십일 등부터 삼십 등은 뽑고요. 그 다음에 봉이방, 그리고 다 이렇게 주고. 자, 이제 일 분 정도 됐잖아요. 그러면 이제 옵토를 끄고요. 리스를 준비하셔야 돼요. 이때는 여러분들 잘 생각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우리가 이게 전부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전부가 아니라 마을에 가가지고 어서 마을에 가서 월보를 생각하셔야 됩니다. 월보. 그래서 들어가자마자 바로 갈 수 있도록, 이게 누가 나를 치면 안 돼. 아셨죠? 잘 도망 다니셔야 됩니다. 누구 치지도 마시고. 그래서 이제 타이밍 잡아서 리스를 딱 하시면 뛰어나가시죠. 시간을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들어가서 네, 아이템 잘 챙기시고, 저 같은 경우는 제가 챙겨와야 되는데 귀찮으니까 바로 세팅해 놓은 걸로 바로 사서, 그 다음에 혹시 모르니까 얘는 좀 얘를 좀 더 사고, 이 정도, 아이고 칠백인데 마음이 급하니까 이 정도만 사서 들어가면 들어갈 수가 있겠죠. 제발 장업장들 좀 없어서 좋겠어요. 오케이, 좋습니다. 사람들이 많네요 이번에는. 오케이, 이번에는 한번 잘 잡아봅시다. 요렇게 하면은 아주 이상적인, 저는 좀 약간 어, 힘들게 들어왔습니다만은 아주 이상적인 무너지는 섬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 섬 도전 누르시면 이렇게 나오죠. 그래서 일반이 영 점 구, 그 다음에 고급 일 점 삼, 일 점 육인데 같은 경우는 그냥 고급으로 받습니다. 고급 받으실 때는 가 필요한데 요거 잠깐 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하면은 열리거든요. 보상을 받고요. 두 번째 것도 풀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무너지는 섬, 자, 이렇게 해서 괜찮죠, 여러분? 어, 나름 경험치도 괜찮고요. 할만합니다. 그래서 다시 요건 또 아까운, 혹시 실수로 잘못 누르면 안 되니까 잠궈두고요. 자, 이렇게 여기에 또, 어, 아인 백 소모가 끝났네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얘 눌러서 가기 전에 아까 말씀드린 아인을 쓰기 때문에 드래곤 다이아몬드 풀고요. 그 다음에 그러면 요거 저는 열 개 써서 그냥 일 점 육 퍼센트로 올립니다. 뭐 이거 하시는 분 하셔도 되는데 저는 그냥 이거 해요. 사실은 이게 뭐가 효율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계산을 잘 못해가지고. 근데 뭐 좋으니까 최고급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그냥 저는 요거로 눌러서 최고급 보상을 받고요. 다시 얘는 조용히 잠궈둡니다. 네, 이렇게 되고 오늘 먹은 코인이 얘는 팔만 천삼백 개고요. 지금 총 개수가 이따가 제가 영상을 다시 올릴 때는 여기다 한번 계산해서 올려놔 볼게요. 지금이 팔만 천삼백이십육 개네요. 그리고 얘는 칠만 칠천삼백사십이 개고 얘는 지금 사만 육천구백육십 개네요. 좀만 더 모으면 얘는 킹버그베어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 오늘 무너지는 섬과 관련된 컨텐츠가 아까부터 시작해서 이제 다 끝났습니다. 여러분도 무너지는 섬 나오죠. 네, 던전을 보면은 골던전이 오고 금요일이랑 토요일 있으니까 여러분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무너지는 섬과 관련된 컨텐츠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